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English Doctor, 저는 케일린입니다. 아, 옆에 있는 이 맹수가요, 화가 엄청나 있는 것 같아요. 나 화가 나서 더는 못 참겠어! 이 표현 오늘 같이 배워볼게요. 구독, 좋아요! 아, 더 이상 화가 나서 못 참겠어 라는 표현인데요. 영어로 하면 I can't contain my anger anymore 이에요. 일단 연기는 조금 후에 하도록 하고요. 어떤 문장인지 한번 일단 파헤쳐 볼게요. I can't 하면 나는 뭐뭐 할 수 없어요 라는 표현이죠. Contain이 뭐냐? Contain은 억누르다, 참다라는 표현이 있어요. Contain은 원래 어떤 용기에 뭐를 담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하나의 용기인데 이 안에 지금 화가 안에 있었는데 더 이상 그거를 속에다가 놔두지 못하고 내뱉어야 되겠다라는 의미인 거죠. 그래서 왜 용기가 컨테이너이잖아요. 그렇죠? 근데 뭘 참아요? 화! 내가 화나는 거니까 my anger이에요. I can't contain my anger 하면 나는 화를 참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나는 화를 잘 못 참는 사람이다 라고 할 땐 여기까지만 말씀하시면 돼요. 근데 더 이상이라는 거를 넣어주려면 anymore를 뒤에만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. I can't contain my anger anymore 이죠. 그런데 이 표현을 말할 때는 여러분 어떻게 써요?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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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가 난 상태일 거 아니에요. 나 더 이상 화를 못 참겠어. I can't contain my anger anymore. 자, 워워 하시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. I can't contain my anger anymore. 원어민과 함께 연습해 볼게요.
I can't contain my anger anymore. I can't contain my anger anymore. I can't contain my anger anymore.